제가 PDS 다이어리를 쭉 써보니까 하나 정말로 큰 걸 깨달았어요, 이번에. 그동안 전혀 몰랐던 거를. 여러분들은 다이어리 쓸 때 보통 몇 분 걸리세요? 몇 분? 저는 5분 걸려요, 5분. 근데 제가 소름 돋는 게 있었어요. 제가 이 다이어리를 못 쓰는 날이 꽤 많은 거예요. 어이씨, 이걸 내가 도대체 이 다이어리를 왜 못 쓰는 거지? 아니, 나한테 5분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. 그쵸? 그 어떤 바쁜 날에도 우리한테 5분은 있어요. 근데 난 다이어리를 못 썼어요. 왜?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미친 듯이 저 자신을 수사를 해봤어요. 내가 도대체 뭘 부족했길래, 뭐가 잘못됐길래 이걸 못 썼나, 이거를 몇 달 동안 좀 기록이 남아있잖아요. 그쵸? 답이 딱 나오더라고요. 아픈 날, 뭔가 정신이 없는 날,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진 날, 이런 날 못 적어요. 보통은 다 뭐예요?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. 아, 내가 통제가 안 되는 날은 진짜 5분의 시간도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었구나. 시간이 없어. 아, 미치겠어, 미치겠어. 아야, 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. 아, 나 바빠, 바빠. 뭐가 그렇게 바쁜 거지? 뭔가 방어 기제로 그냥 바쁜 거 디폴트로 깔고 가는 거예요. 바빠 죽겠네. 통제감이 없으면 여러분 어떤 일도 안 돼요. 아, 내가 시간을 나도 모르게 내가 이게 자발적이진 않지만 무의식적으로 굉장히 낭비하고 있구나를 이것만큼 여러분 인생에서 깨닫게 해주는 게 없어요. 그렇죠? 제가 최근에 본 유튜브 중에서 좋은 말이 뭐냐면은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시한부라는 거예요. 맞잖아요. 결국엔 다 죽으니까요. 그렇죠? 그러면 내 시간이 제일 소중한 건데 그걸 나도 모르게 너무 낭비하고 있어요. 진짜 여러분이 조금만 조심하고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어때요? 내가 그냥 아무것도 안 했던 것보다는 시간을 20에서 50% 정도는 아낄 수가 있어요.
플랜이랑 do 보고 C 보면서 아, 내가 전날에 잠을 조금 잤구나. 뭐 전날에 해야 될 일을 안 해서 좀 그런 기분이 좀 이어오는 게 아닌가 이런 걸 좀 되돌아보게 돼가지고 do 같은 거 보면서 이렇게 개선하면 좋겠다. 이게 좀 잘못됐네. 계속 수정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
내가 하루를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내 삶을 내가 만든다, 내가 계획한다, 내가 주도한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저는 하루를 세 개로 나눠요. 이걸 다 못했더라도 두 번째 하루를 또 잘하면 되고, 두 번째 하루에 다 못했더라도 세 번째 하루를 또 해내면 되니까 세 번의 기회가 하루에 있는 거예요. 조금 더 성취율도 높아지는 것 같고 스스로도 더 만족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다이어리를 쓴다는 건 여러분 어떤 여기 안에 쓰는 한 칸 한 칸 쓰는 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중요한 게 뭐예요? 지금 내 삶의 주도권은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일종의 표식 같은 거예요. Ritual 같은 거예요. 그냥 여기에 뭔가 대단한 거 안 써도 돼요. 내 하루가 막 그지 같고 아우 하기 싫고 막 다 싫어. 그래도 뭐다? 나는 적어도 주도권은 놓치지 않고 있다. 다이어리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게 내 통제감을 지키는 보루라는 프레임을 딱 씌우면 어떻게 돼요? 벌써 다이어리가 달라 보여요. 똑같은 다이어리를 써도 완전히 달라요.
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이 명료하고 명백하다면 그 방향으로 정말 계속 다가가실 거예요. 나는 내가 오늘 적어도 그래도 뭘 계획했고, 그래도 내가 계획한 거 확인했고, 그래도 나는 거기에 대해서 반성을 했어. 이거는 여러분 제가 볼 때 상위 1%의 통제예요. 누구를 위해서? 나를 위해서. 그러니까 인생에서 여러분 성공이라는 거는 뭐 명문대만 가는 거, 돈 많이 버는 거 그런 게 아니에요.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 중에 하나는 후회 없는 삶이에요. 그거예요. 진짜 후회 없는 삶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후회 없는 삶. 왜? 우리 모두가 시한부니까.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근데 내가 시한부인 걸 알고 내 시간이 한정적인 걸 알고 내 소중한 삶을 알았다? 그럼 내 인생을 어떻게 나답게 의미 있게 살까? 이거를 여러분이 따져보셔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. 시간을 10%씩 아끼면은, 시간을 30% 아끼면은 그거는 단리로 해서 10년이 지나면은 3년이 아껴지지만 내가 거기서 몰입도까지 올려서 내 능력을 올려서 그거를 복리로 엮기 시작한다? 1 곱하기 복리 시작이 아니라 1.3 곱하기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진짜 이 연사 두 주먹 불끈 쥐고 외치니까 꼭 써보세요. 이거는 진짜 안 써보시면 후회합니다. 꼭 써보세요.